밖에 그 창에 도착하네. 그 까만색 소나타 그 차주요?
근데요.
근데요, 이 씨발 자리에 차를 세웠으면 전화번호라도 갖다 이 씨발 이 새끼 이거 어른이마.
차 빼주면 되죠.
대기요!
어? 그렇지. 이거 당신이 한 거요?
대기요! 어이? 어이가 없네. 어이? 차 빼, 이 개새끼야. 바빠.
뭐?
바빠.
뭐?
바빠.
뭐?
바빠.
뭐?
개새끼야, 바빠.
뭐?
바빠.
뭐?
바빠.
뭐?
바빠.
뭐?
차 저기 텔레 안 될래, 텔레 안 될래, 어? 텔레 안 될래, 텔레 안 될래, 차 저기 텔레 안 될래, 텔레 안 될래, 어? 차 빼, 이 개새끼야, 바빠.
차 빼, 차 빼.
바빠.
차 빼, 차 빼.
바빠.
텔레 안 될래, 텔레 안 될래, 어?
바빠.
텔레 안 될래, 텔레 안 될래. 누가 착하게 뜨고 다녀. 확 죽여버리기 전에, 이씨.
여보세요.
네 차 때문에 차가 못 나가잖아.
뭐?
네 차 때문에 차가 못 나가잖아. 차 빼, 이 새끼야!
뭐?
어이, 차 빼러 왔으면은 차를 빼줘야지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 야, 너 나한테 시비 거냐 지금?
시비. 글쎄, 그런가?
이런 개새끼가 아주 죽을라고, 이 씨발. 그 뭐냐? 그 지금 웃길라 그러냐?
죽여봐, 이 등신아. 네가 사람을 죽여본 적이나 있냐? 맨날 말로만 떠드는 새끼가. 나는 말로 안 해.
씨발, 꼬집거리 마, 개새끼. 꼬집거리 마, 꼬집거리 마, 개새끼. 아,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, 이 개새끼야.
잠깐만요.
뭐야, 씨발.
잘못했습니다. 다시 안 까불게요. 아, 제발 그만하세요.
야, 너 진짜 그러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, 이 병신아. 야, 앞으로 까불지 말고 진짜 똑바로 하고 다녀. 알았어?